섹스를 위한 삶, 삶을 위한 섹스. 하루살이 성체는 입도 없고 장도 없고 똥꼬도 없습니다. 날개가 돋는 그 순간부터 죽을 때까지 주어진 시간은 약 이십사 시간. 유일한 삶의 목적은 이성을 만나 섹스하는 것. 섹스가 완성되면 수놈은 모든 걸 불태우고 우수수 죽음으로 떨어집니다. 암놈은 살아남아 마지막 여정을 떠납니다. 물에 도착하자 알을 낳는 암컷. 이제 암컷이 죽을 차례. 암컷 또한 우수수 죽음을 맞이합니다.
They only last twenty-four hours.
이들의 숭고한 죽음으로 다시 하루살이는 태어나고, 다시 장렬한 섹스를 하고, 다시 하루살이가 태어나고, 장렬한 섹스를 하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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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루살이가 태어나고. 하루살이가 하루 사는 유일한 목적은 섹스. 단 한 번의 장렬한 섹스로 자신의 디엔에이를 가진 하루살이를 낳는 것. 요즘 한국은 애를 안 낳아 걱정입니다. 선진국이 되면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저출산이 한국에서는 유독 좀 많이 심각한 편이죠.
Korea is so screwed. Wow. <laughs> Whoa. That is, I've never heard of that.
사람들이 배불러서 그래요. 어느 순간 인간은 디엔에이를 남기라는 생명의 정언 명령을 거역한 채 개체에 한정된 일회성 삶을 인식하곤 마음껏 인생을 즐기기로 작정했나 봅니다. 불알 중심의 삶에서 기억 중심의 삶으로 이동 중인 걸까요?
Yabba dabba doo!